요거 잘 따라해서 내려보시면 커피 맛이 훨씬 더 좋아지시고 쉽게 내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챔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레시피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꽤나 길게 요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의 텀이 존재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영업장을 운영하면서 컨텐츠를 찍는 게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컨텐츠부터는 이제 주기적으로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물론 뭐 이전 영상부터도 계속 업로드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았지만 이번에는 이제 매주 하나 정도는 올리려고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올리게 될 컨텐츠는 조금 더 이전 영상들보다는 쉬운 컨텐츠를 먼저 업로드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이제 드립백 레시피가 되겠습니다. 드립백 여러분 많이 사서 드시죠? 드립백을 사실 사서 맛있게 즐기기란 생각보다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드립백의 퀄리티가 좋다라고 하면 뭐 어떻게든 내려도 이제 맛있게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이 컨텐츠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드립백을 내릴 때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고 하면 어떤 부분일까요? 사실 드립백을 구매하시면 후면이나 안에 내리는 레시피를 표기가 되어져 있을 거예요. 뭐 몇 미리를 붓고 몇 번에 나눠서 내리시면 된다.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물을 어느 정도로 얼마만큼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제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키워드만 잘 설명을 해드릴 수만 있다라고 하면 실패하거나 이런 경우를 굉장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어떤 드립백을 사서 내리시더라도 평균값으로 내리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레시피는 이제 따뜻한 거랑 아이스 두 가지 다 하실 수 있는 레시피를 각각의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레시피의 키워드는 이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저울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울이 없는 분들도 있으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한의 기물들만 갖추고서도 커피를 충분히 맛있게 즐기실 수 있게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레시피는 30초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요 30초의 시간으로 물론 내리는 시간이 총 30초는 아닙니다. 30초를 잘 기억만 해두고 계시면 충분히 드립백을 따뜻한 레시피로 맛있게 즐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이스 레시피는 따뜻한 거에서 조금 변형이 있습니다. 30초로 시작을 해서 25초로 끝나는 그런 레시피가 될 것 같아요. 요 키워드를 잘 생각해 두고 계시면 핸드폰 타이머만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물을 끓일 수 있는 포트와 그 다음에 드립백을 거치할 수 있는 컵 혹은 서버만 있으면 충분히 아이스 레시피 혹은 따뜻한 레시피를 맛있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제가 레시피 보여드릴 건데 잘 따라오시면 맛있는 커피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따뜻한 레시피부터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 드립백으로 준비한 커피는 medium dark roasting된 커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드립백을 구매하셨을 때 가장 많이 구매하시게 되는 로스팅 포인트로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어떤 커피를 내리셔도 어떤 부분을 바꿔서 내리시면 더 편할지에 대해서 접근하기가 쉬울 것 같아서 가장 많이 내릴 만한, 그리고 가장 구하기 쉬운 포인트로 재료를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시피를 알려드려야지만이 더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뜯어서 하나씩 디테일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커피는 모모스 커피의 부산 blend medium dark 로스팅된 커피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뜯으시면 얘는 지금 10g 정도 담겨져 있고요. 보통 구매하시면 10g에서 12g 정도 담겨있는 드립백이 가장 많을 겁니다. 이렇게 점선 따라서 뜯어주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컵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컵 사이즈가 너무 낮은 걸 준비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높은 걸 준비하시면 내리실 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서버나 컵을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거치를 해주실 때는 이렇게 평평하게 잘 다져졌는지 확인해 보시고 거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레시피는 저울은 없으셔도 되고, 대신에 제가 저울을 준비한 이유는 저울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람수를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이제 그람수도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대략 한 요 정도 물을 사용하게 되는구나 라는 걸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포트가 될 텐데, 온도 조절이 되는 포트가 있고 안 되는 포트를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오늘 사용한 물 온도는 93도입니다. 아이스도 93도, 따뜻한 것도 93도를 기점으로 추출을 해볼 겁니다. 만약에 온도 조절이 되지 않는 포트를 사용한다 라고 하시면 팔팔 끓이셨다가 한 30초에서 1분 정도 사이 물을 식혀주시고 추출을 시작을 하시면 그래도 93도에 가깝게 물 온도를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추출을 시작하면서 디테일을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추출 디테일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저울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저울 없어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대신에 타이머는 꼭 준비를 해주세요. 타이머를 누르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따뜻한 거에는 30초를 기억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시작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물은 절반 정도까지, 지금 딱 절반 정도까지 부었는데, 붓는 순간부터 붓고 나서 기다리는 시간을 포함해서 30초입니다. 30초를 첫 번째 부어주고 기다려주시면 돼요. 이후에도 이제 30초 간격으로 물을 붓기 시작을 할 거예요. 물이 떨어지는 걸 잘 보신 다음에 다시 30초가 되면 절반까지 물을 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물을 부어주실 때는 너무 콸콸 부으시는 거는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은 게 커피가 자칫 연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천천히 물을 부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절반까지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너무 천천히 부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방금 부어주는 정도까지만 해서 속도를 내셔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다 1분이 됐을 때 다시 중간까지만.
이제 두 번째 부었죠. 이제 1분 30초에 또 부을 겁니다. 이렇게 부었다가 내려주는 시간을 잘 기다려줘야지만이 이제 커피가 조금 더 농도감 있게 떨어지게 됩니다. 농도감 있다라는 게 결국엔 더 진하게 내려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다시 중간까지 부어주고, 자, 30초를 또 기다릴 거예요. 자, 요 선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12g이 됐던 10g 용량이 됐던 요 중간까지만 잘 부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2분이 됐을 때 한 번 더 중반까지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커피액이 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아예 똑똑똑 떨어지지 않을 때까지 기다려 주셔도 돼요. 커피가 되게 써지는 거 아닌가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실질적으로 지금 부어진 물량이 커피의 쓴맛을 막 엄청 추출해내는 정도까지 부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쓴맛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저는 지금 제거할 건데 한 2분 50초 정도 된 것 같아요. 뭐 3분까지 기다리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추출되면 거의 진한 상태로 커피가 추출이 될 텐데, 이 상태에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드시기에는 조금 진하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희석을 해줄 건데, 희석을 그러면 어느 정도 해줘야 되는지 되게 어렵잖아요. 소주컵으로 반 컵만 해주시면 됩니다. 집에 소주컵은 다 있으시죠? 소주컵이 뭐 엄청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으실 수 있는데, 작은 컵 기준으로 소주 반 컵 정도 물을 타주시면 됩니다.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아, 요거 조금 연한 것 같다 그러면 다음에 내리실 땐 조금 덜 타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조금 진한 것 같다 하면 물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볍게 작은 컵 한 잔 정도 분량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딱 좋은 농도인 것 같아요. 제가 농도라고 얘기했을 때 되게 생소한 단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농도라는 건 이제 진하냐 연하냐를 판가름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하게 내려서 내가 먹고 싶은 농도, 즉 진하게 먹을 거냐 연하게 먹을 거냐를 이제 희석을 통해서 결정하는 레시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이스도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아이스 레시피에서 조금 변경되는 부분은 이제 이전에 처음 물 부을 때까지는 똑같습니다. 똑같이 거치해 주시고 물 온도는 아까랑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30초까지는 똑같다고 말씀드렸죠. 자, 바로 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중간까지 부어줄게요. 이제 30초를 기다리고, 아이스 레시피에서 달라지는 점은 이제 한 번 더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붓고 나서 30초씩 해서 총 4번을 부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5번을 부어줄 겁니다. 5번을 부어줘야 되기 때문에 물을 조금 적게 부을 거예요. 중간까지 안 붓고 3분의 1 지점까지 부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분의 1 지점까지 부어주고 25초를 기다릴 겁니다. 처음에만 30초고 이제는 25초씩 간격을 두고 물을 부어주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면 55초에 다시 3분의 1 지점까지 물을 부어주겠죠. 아까보다 물을 적게 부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55초에 부어줬으니까 이제는 1분 20초에 다시 3분의 1 지점에서 물을 끊을 거예요. 그러니까 3분의 1까지만 이렇게 한 번 더 부어주게 되면 커피액이 조금 더 진하게 추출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되게 적게 부었죠. 아까는 한 두 바퀴 정도 돌렸다라고 하면 지금 한 바퀴, 한 바퀴 반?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1분 45초가 되면 다시 3분의 1 정도 물을 부어줄 거예요. 그냥 따뜻한 것보다 물을 조금 덜 붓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2분 10초가 됐을 때 마지막으로 부어주고 끝내겠습니다. 자, 2분 10초가 됐죠? 이렇게 해서 아까보다는 더 진하게 내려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차가 생길 수는 있는데 물을 조금 더 부어주셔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거예요. 가장 핵심은 한 번 더 부어준다라는 거, 그게 가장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얼음잔 준비하신 다음에 이제 커피가 다 떨어졌죠. 굉장히 진하게 추출된 커피를 이렇게 미리 준비한 얼음에 가득 넣고 이제 이렇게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도 가볍게 즐기실 수 있는 한 잔이 되는데, 이 컵이 이제 업장용이라서 조금 더 크거든요. 가정에는 요거보다는 용량이 더 적은 컵을 갖고 계실 거기 때문에 딱 한 잔 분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스 레시피가 따뜻한 것보다 훨씬 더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맛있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레시피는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이제 다음 컨텐츠 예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뜻한 레시피랑 아이스 레시피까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내려 드실 수 있는 드립백 레시피를 알려드려 봤습니다. 자, 다음 컨텐츠는 저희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레시피냐라고 하면 원두를 조금 더 적게 사용해서 커피를 추출하는 레시피가 되겠습니다. 보통 라이트 로스팅이나 미디움 라이트 정도 로스팅이 된 커피를 추출하실 때 사용하시면 더 유용한 레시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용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